안녕하세요. 중랑구부동산 발품입니다. 요새 얼마나 바쁜지 저랑 똑같은 아바타가 한 명 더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게 합니다. 몸이 열 개라도 모자랄 만큼 바쁜 날들을 보내고 있는데요. 모두 구독자님들 덕분입니다. 새로 개설한 유튜브 채널도 많은 분들이 방문해 주시고 고민 상담도 주시는데 해결까지는 아니더라도 방법을 같이 고민해보고 답을 찾을 수 있다는 것에 뿌듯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중랑구 부동산을 방문해 주시는 모든 구독자님들 전부 부자 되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금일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임장지로 나온 곳은 중랑구 묵동입니다. 수익형 다가구주택 건물을 보러 나왔는데요. 아주 저렴한 가격과 더불어 건물 연차도 육 년밖에 되지 않아서 빠르게 소개를 해드려 보겠습니다. 대중교통으로는 강남으로 출퇴근이 가능한 칠 호선 먹골역은 도보 오 분, 중화역도 도보 오 분 이내로 이용이 가능하고요. 동부간선도로와 북부간선도로까지 가까이 있어서 출퇴근이 용이합니다. 편의시설로는 이마트, 홈플러스, 농협 하나로마트, 태릉시장, 롯데시네마 등이 있어서 장보시기도 편리하고, 학군으로는 신묵초등학교, 태릉중학교, 중화고등학교 등이 있어서 자녀들 통학하기에도 좋습니다. 해마다 중랑구 장미축제를 여는 중랑천 둘레길도 바로 집 뒤쪽에 있어서 산책과 운동을 즐기기에도 좋고요. 자, 그럼 오늘 물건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상 일 층, 지상 오 층 근생 다가구 주택이고요. 대지 면적은 백이십육 점 구 제곱미터, 평수로 환산하면 삼십팔 점 삼팔 평, 건축 면적 칠십오 점 사일 제곱미터, 평수로 환산하면 이십이 점 팔일 평, 연면적 이백십오 점 삼일 제곱미터, 평수로 환산하면 육십오 점 일 평, 건폐율은 오십구 점 사이 퍼센트, 용적률은 백육십구 점 육칠 퍼센트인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이고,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칠 년 구월 팔일입니다. 일 인 소유하시다가 매매가 진행되는 거라 이 층 보증금 삼천백만 원, 삼백일 호 이천팔십만 원, 삼백이 호 이천칠십오만 원, 사백일 호 이천칠십오만 원, 사백이 호 이천팔십만 원, 오백일 호 삼천오십만 원, 오백이 호 천오십오만 원, 일 점 오 룸 두 가구, 투 룸 네 가구, 쓰리 룸 한 가구, 총 일곱 가구이고요. 세대 구성이 다양해서 임대 놓기 좋습니다. 전체 보증금 일억 육천만 원, 월세는 관리비 포함해서 오백십오만 원입니다.
만약에 같은 조건으로 역세권 오 분 거리 신축하려면 땅값만 대지 삼십팔 점 삼팔 평 곱하기 이천만 원, 땅값만 칠억 칠천이고요. 건물 팔십 평 곱하기 구백만 원, 건물분 부가세 포함하면 십칠억 칠천입니다. 같은 건물 신축하려면 최소 십오억 오천 정도 예상하고요. 육 년밖에 안 된 깔끔한 건물이라 조건은 좋은 것 같습니다. 보증금이 많이 없다 보니 인수 금액이 높아요. 그래서 매도인분들도 빠른 거래를 위해서 매매 가격은 급매물로 십이억 팔천입니다. 수익형 주택 건물 문의가 많이 늘었습니다. 굳이 신축할 필요 없이 준신축 육 년차 매입하셔서 안정적인 임대 수익 가져가시길 바라고요. 현재 위반 건축물 부분이 있어서 이행강제금 약 사백 정도 나오고 있는데요. 세금 중과되는 부분은 없고 월세가 세이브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오늘 영상은 어떠셨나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좀 더 좋은 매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